이모 하나
음. 사각형.
운동인.
네. 평행사변형이 있습니다. 사각형 에이비씨디에서 가장 작은 조건 하나 붙은 게 평행사변형이에요. 평행사변, 아, 가장 작은 조건 하나는 사다리꼴이고, 사다리꼴보다 하나 더. 두 쌍의 대변이 각각 평행하대요. 이게 정의입니다. 그 다음에 평행사변 성질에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고요. 두 쌍의 대각의 크기도 같고요. 두 대각선은 서로를 이등분한다. 이 세 가지 성질. 정의 하나, 성질 하나에서 총 네 가지를 평행사변에서는 암기해야 됩니다. 이거 한 개, 그 다음에 성질 세 개. 이거를 암기해야 됩니다. 음, 다음 오른쪽 그림과 같은 어, 일 학기보다는 이 학기가 훨씬 도형이라서 제대로 외우기만 하면 점수 따기가 되게 좋습니다. 이번에 만회 한번 해봅시다. 어, 에이디의 평행한 변을 구하라. 요거하고 평행한 변은 비씨입니다. 음. 에이비의 대변은 마주보니까 디씨입니다. D의 대각은 여기입니다. 각 B. 엄청 쉽죠? 에이비와 디씨가 같냐? 같습니다. 각 A, B, C 요각이랑 각 A, D, C 요각이랑 같냐? 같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오의 길이와 비오 길이가 같냐? 다릅니다. 에이오와 오씨가 같고 비오하고 오디가 같습니다. 그 다음에 디에이비, 디에이비 요쪽 각입니다. 음, 책 보고 있죠? 여기 디에이비 요거하고 에이비씨 요거하고 요쪽 두 개, 여기 두 개 합치면 이거를 뭐라고 하면 각 두 개를 동측 내각이라 그래요. 나중에 이름 붙이는데 동측 내각의 합은 백팔십 도예요. 이름을 이렇게 붙이냐. 요쪽 각하고 요쪽 합쳐서 동측 내각이라 그러고 요 두 개 합은 무조건 백팔십 도입니다. 맞습니다. 그 다음에 에이디비 여기가 에이디비 여기가 가고요. 그 다음에 디에이씨 여기가 가고 같냐? 디에이씨 다릅니다. 음. 다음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X, 각 Y의 크기를 각각 구하라 그랬습니다. 여기, 여기 오십이니까 엇각에서 X는 얼마? 오십이 되고요.
요거하고 요거 억각에 의해서 y는 삼십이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 사십오니까 요거 억각이 돼서 x는 삼십사가 되고요. y 억각이 되니까 칠십이 됩니다. 네, 평행하기 때문에 억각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마주보는 뭐야? y는 육이고요. 마주보는 y는 x는 팔이고요. 엄청 쉽죠? 마주보는 거 x는 백이고요. 이쪽 동측 내각이니까 y는 팔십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오니까 여기 y는 오가 나오고요. 여기 x가 여기 사니까 x 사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까지 길이가 여기가 구니까 여기는 x는 십팔이 되고요. 여기가 십이니까 y는 절반인 육이 되겠네요. 그냥 보면 아는 거예요. 다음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있습니다. 어, 다음 조건 중 어느 하나를 만족시키는 사각형을 평행사변형이라 그럽니다. 어, 이거 정의입니다. 맞죠? 이거, 이거, 그 다음에 요거 세 개가 하나, 둘, 요거를 요렇게 봅시다. 하나, 둘, 세 개. 이게 뭐예요? 성질에서 나온 거죠. 정의 하나, 두 쌍의 대변이 평행하다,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다, 두 쌍의 대각이 각각, 두 대각선이 서로 이동이야. 이 세 가지를 만족하면은 평행사변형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 더 있어요. 한 쌍이 평행하고 길이 같다. 추가로 하나 더 있어요. 이 다섯 가지를 만족하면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워야 돼요. 이거는 처음에는 왜 이렇게 되는지 잘 모르는데 이게 그냥 어떤 규칙, 어떤 도형을 보고 특징을 파악한 거기 때문에 이거를 이해하는 것보다는 그냥 외우면 좋아요. 이해하면은 뭐 그림을 자기가 그려가지고 이해를 해도 좋은데 처음에는 외워요. 그러고 나서 그 그림을 보고 그 도형이 이해가 될 거예요. 외우고 나면. 봅시다. 요거 가지고 다 우리가 되는 조건 외워가지고 쓸 수 있습니다. 다음은 오른쪽 그림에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입니다. 네모 안에 알맞은 것을 써놓으시오 그랬습니다. 에이비와 디씨, 디씨가 평행하다. 그 다음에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다. 마주보는 두 변이 평행하다. 이게 정의입니다. 맞죠? 네. 그 다음에 여기 에이비와 길이 같은 게 디씨, 그 다음에 에이비, 비씨와 에이디 같습니다. 이게 뭐냐? 마주보는 변의 길이가 같다라는 성질입니다. 그 다음에 각 에이비씨 요각이랑 각 같은 게 어, 씨디에이 각 씨디에이가 같습니다. 그 다음에 각 비에이디와 같은 게 각 디씨비입니다. 각 디씨비. 이것도 서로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 같다라는 성질에 의해서 나온 거고요. 에이디, 에이디 길이가, 아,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고, 그 다음에 에이디 길이와 비씨 길이가 같으면 역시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고요.
그쵸, 열두 시에 가는 거지. 음,
그 다음에 오에이와 오비가 오씨가 같고, 그 다음에 오비와 오디가 같습니다. 이렇게 같은 게 이제 서로 다른 대각선을 이등분한다는 성질에 의해서 나옵니다. 이 다섯 가지를 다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어, 다음 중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인 거 아닌 거 X입니다. 두 쌍의 대변이 우선 여기 봅시다. 음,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을 고르래. 에이비가 오고요. 보통은 우리가 사각형을 하면은 사각형을 그리는 방법이 A, B, C, D 이렇게 붙입니다. A, B, C, D 이렇게 보통 그립니다. 순서 돌아가는 게 A, B, C, D 이렇게 안 들어. A, B, C, D 이렇게 들어옵니다. 여기가 오고요. 에이디가 여기가 오고 여기가 칠이에요. 비씨가 칠이고요. 씨디가 오예요.
맞죠.
평행사변형 맞습니다. 뭐, 뭘죠? 대변의 길이가 각각 같으니까 니은이 되겠죠. 그 다음에 각 A가 삼십 도, 각 B가 백오십 도. 여기 삼십 도, 여기 백, 요거 합치니까 백팔십 도예요.
맞,
근데 여기는 모르잖아요.
맞네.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아니에요. 에이비가 평행, 에이비와 디씨가 평행하고 에이디와 비씨의 길이가 칠로 같다.
맞지 않네. 음,
여기 아니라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고 여기 길이가 같다면 가능한데 안 되는 경우를 보여줄게요. 에이비, 여기가 에이비가 있고요. 여기가 씨디예요. 여기가 칠이고 여기도 칠이에요. 평행사변형이에요?
아, 평행이 안 되네.
평행이 안 되죠. 여기도 안 됩니다. 그래서 정확하게 이 조건을 다 알아야 됩니다. 각 A가 사십오 도고 각 B가 백삼십오 도야. 이쪽에 사십오, 여기 백삼십오 도야. 그럼 여기가 이렇게 사십오, 백삼십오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기가 사십오, 여기가 백삼십오예요. 합치니까 백팔십은 맞아요.
네,
각 C가 이쪽이니까 여기가 사십오예요. 그럼 자연스럽게 여기도 백삼십오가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마주보는 대각의 크기 같다 해서 디귿이 됩니다. 되겠죠? 이거를 잘 할 줄 알아야 돼요.
예.
음.
그건 안 되지.
이거 삼각형하고 연관이 있는 게 아니니까 바로 그냥 들으면 돼요. 그리고 너네 둘이는 나중에 삼각형 파트 다시 듣게 할 거예요. 평행사변형의 넓이는 한 대각선에 의해서 이등분 됩니다. 평행사변 넓이는 이렇게 대각선에 의해서 이등분, 이렇게도 이등분이고 이렇게도 이등분입니다. 음, 넓이는 여기하고 여기, 여기하고 여기 같습니다. 어, 평행사변의 넓이는 두 대각선에 의해서 사등분 됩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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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네 개가 넓이가 다 같습니다. 어, 평행사변 임의의 내부점 P에서 여기 있습니다. 여기 중요한 게 있습니다. 요 파란색 요 넓이의 합과 빨간색의 넓이가 합이 같습니다. 밑에 보면 잘랐어요. 잘라니까 기역하고 기역 요거 두 개 같고, 니은 니은 같고, 디귿 디귿 같고, 리을 리을 같으니까 파란색 하면 기니 디리, 그렇죠? 빨간색에도 기니 디리 해서 넓이 합이 같습니다. 어, 참. 다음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육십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라 그랬습니다. 전체가 육십이에요. 그럼 여기는 삼십 반이 되겠죠? 여기 전체가 육십이면 여기는 십오가 되겠네요.
네.
어?
음,
어? 다음 여기 있습니다. <clears throat> 아래 그림에 에이비씨디 내부의 한 점 P를 지나고 에이비 그 다음에 비씨, 씨디에 평행한 거 했어요. 그럼 여기가 십이면 가도 십이가 되겠네요. 여기가 육이니까 나도 육이 될 거고요. 여기가 사니까 다도 사가 될 거고요. 여기가 팔이니까 여기도 팔이 되겠네요. 그래서 P, A, B, P 요 넓이 합은 십이, 육이니까 십팔이고요. 맞죠? P, C, B는 여기 사하고 팔이니까 십이네요. 그래서 삼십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P B C, P B C 요거 요거 합치면 십이고요. 여기 합치면 이십이네요. 그래서 여기도 삼십이에요. 그래서 에이비씨디 합 넓이는 육십이 나오겠네요. 되겠죠? 음. 엄청 쉽죠? 아마 일 학기 때에 비하면 엄청 쉬울 거예요.
일 학기 때도 쉬웠는데.
음.
시험에서 보면.
음. 다음 <clears throat> 피에이비가 P, 아, 피비씨가 여기가 십이래요. 그 다음에 피씨디가 십삼이래요. 그 다음에 피디에이가 십칠이래요. 피에이비의 넓이를 구하라. 요거 두 개 합과 요거 두 개 합이 같아야 돼요. 이십칠이니까 여기는 십사가 나온대요.
음. 그 다음에 어, 에이비씨디 넓이가 오십이래요. 그럼 여기 색깔 칠한 거 요거는 얼마냐면 여기 A라고 그러고 B라고 그러면 A 플러스 B는 오십이의 절반 이십육이 될 거예요. 그래서 P, B, C하고 피디에이의 합은 이십육이 될 거예요. 절반이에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전체 넓이가 삼십팔일 때 P, A, B의 여기가 팔이래요. 그럼 요거 두 개 합치면 얼마나 되냐면은 이거의 절반 십구가 돼야 돼요. 여기는 십일이 되면 되겠네요. 어, 평행사변형, 어, 평행사변형 이백삼십칠 번 해봅시다. X, 각 X를 구하라 그랬죠? <clears throat> 여기가 삼십이에요. 그럼 요쪽도 억각으로 삼십이에요. 요거 두 개 합이 여기에요. 삼십하고 팔십 더하면 백십오 도가 되겠죠? X는 백십오 도가 됩니다. 평행사변형의 성질 설명하기예요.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같음을 설명할 거예요. 에이비디, 에이비디 여기하고 같은 게 에이비디 여기하고 같은 데가 뭐냐면 씨디비예요. 각 씨디비 똑같은 위치로 해서 여기에요. 억각으로 같고요. 그 다음에 에이디비 여기 이거라고 치고 여기 X라고 치고 에이디비는 씨비디 각 씨비디가 돼야 돼요. 그래서 뭘 공통이냐면 여기 비디가 공통이에요. 길이 비디 공통. 그러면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게 각 두 개 가운데 하나 공통. 무슨 합동?
각 두 개.
응, 무슨 합동? 삼각형에서 우리가 합동 조건 둘이는 모를 거고
각 두 개요.
어, 길이 하나와
알에이치에이.
각 음, 두 개.
에이에스에이. 각이 앵글이었어요.
네, 에이에스에이 합동이 됩니다.
아,
그래서 여기서 에이비 길이와 씨디 길이 같고 에이디 길이와 비씨 길이가 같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뭐 필요한 거 다 채웠습니다. 옳지 않은 거 봅시다. 음, 씨비디, 씨비디, 네, 에스에이에스, 어, 에이에스에이 합동입니다.
사 번.
음, 평행사변형에서 이씨의 길이를 구하라. 요 길이를 구하라 그랬죠? 어, 여기가 육이고 여기가 팔이네요. 이거를 이렇게 생각해 봅시다. 음, 좀 요렇게 여기가 육이고 여기하고 여기하고 억각이에요. 평행하니까. 그러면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은 여기도 육이 돼요. 맞죠? 그러면 여기가 이가 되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우리 선생님 편안하게 그냥 그림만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아무 생각 없이 편안하게.
빼고 있는
맞지? 불 보고 멍 때리는 거 불멍이라 그랬는데, 어? 수업 보고 멍 때리는 거 뭐냐? 수멍이야? 어? 오른쪽 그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A와 각 B가 오 대 사래. 오 대 사니까 여기 오 엑스, 여기 사 엑스라고 해요. 이거를 선생님이 동측 내각이라 그랬고 요게 합이 백팔십이에요. 구 엑스는 백팔십이니까 X는 이십이 됩니다. 되겠죠? 그래서 X는 이십이니까 여기가 백이고 여기가 팔십이에요. 여기하고 같을 테니까 C는 백 도가 됩니다. 음. 평행사변형의 성질이 있습니다. 음. 여기서 오에이, 오디의 둘레를 구하라 그랬어요. 에이오는 십의 반이니까 오가 될 거고요. 오디는 팔의 반이니까 사가 될 거고요. 여기 육이니까 여기 육이에요. 그래서 합치면 사 더하기 오 더하기 육은 십오가 됩니다. 이렇게. 다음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가 요거. 다음은 두 쌍의 대변의 길이 각각 같은 사각형은 평행사변형을 설명하는 가, <clears throat> 과정이에요. 에이비 길이와 씨디 길이가 같고 비씨와, 비씨와 여기 길이가 같고 뭐가 공통?
에이씨,
에이씨가 공통. 그러면 무슨 합동?
어, 문합동,
무슨 합동?
어, S, S, S,
맞아요. 에스에스에스 합동이 됩니다.
다,
그래서 비에이씨 요각과 음, 그 다음에 디씨에이 각 디씨에이가 같고 에이씨비, 에이씨비 여기와 요쪽이 같습니다.
음,
그래서 즉 뭐의 크기가 각각 같으므로
어, 지, 지금 뭐지?
즉 뭐 억각이겠죠. 억각의 크기가 같으므로 각각 에이비와 디씨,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합니다. 그래서 에이비씨디는 평행사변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답은 사 번이네요.
사 번.
평행사변형이 되는 조건 있습니다. 다음 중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평행사변형인 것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사각형 에이비씨디가. 어, 여기서 하나 해줄게요. 여기가 A, B, C, D 라는 거 그냥 평범한 사각형인데 평행사변형이 될 거라고 가정하고 대충 이런 모양으로 생각합시다. 각 A가 육십이고요. 여기가 육십, 여기가 육십이에요. 말이 돼?
아니요.
딱 봐도 안 되네. 그치? 그 다음에 에이디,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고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고 에이비 길이 오, 디씨 길이 오 돼요, 안 돼요?
음, 그, 나?
음, 아까도 보여줬죠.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고 여기가 오, 여기가 오. 안 되죠.
평행이 안 돼.
어, 등변 사다리꼴 때문에 안 돼요. 그래서 조건이 그거예요. 한 쌍이 평행하고, 그러니까 에이디와 비씨가 평행하고 에이디 길이와 비씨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에요. 요거 두 개 평행하고 길이도 같아야 돼요. 그래서 외우라는 거예요. 다섯 가지 다. 어, 그 다음에 각 A가 백이십오, 여기가 백이십오, 여기가 오십오. 그 다음에 각 D가 백이십오예요.
C가 오십오가
어, C가 오십오네. 여기 C가 오십오. A가 백이십오, C가 말이 안 되죠? 그죠?
네, 말이 안 되죠.
네, 이것도 안 됩니다.
백이십오. C가 백이십오가 돼야지.
네. 그 다음에 오에이가 사고요. 가운데 거.
오에이가 사, 오비가 여기 사, 육, 오씨가 사, 여기 육, 오 되네요. 맞죠?
어,
서로 다른 것을 이등분하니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에이비가 여기가 삼이고 여기 비씨가 사고요. 씨디가 사고요. 에이디가 삼이에요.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죠. 네.
트,
음.
또,
다음. 다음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각 B랑 각 D의 이등분선 에이디. 여기 이등분 했는데 요 색칠한 게 평행사변형이라는 것을 설명하는 거예요. 색칠한 부분이 왜 이렇게 되는지. 각 B하고 각 D는 같고요. 요거 반으로 나눴으니까 요거 이비에프, 이비에프 요 점은 각 B의 반이고요. 여기 X는 각 D의 반이니까 여기는 각 뭐라고 씁니까? 씨디 이비에프하고 같은 게니까 여기서 음, 에프디이, 에프디이라고 합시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에이 이 비 여기하고 에이이비와 여기는 억각이에요. 에이비하고 이비에프 억각으로 여기 같아요. 그치? 그 다음에 또 이디에프, 이디에프 요각이랑 어, 디에프씨 여기랑 억각으로 같아요. 음, 이것도 억각으로 같아요. 그래서 A, E, B 요각이랑 그 다음에 여기랑 여기 디에프씨 각 디에프씨가 같아요. 그래서 디비, 디이비, 디이비가 어디있지? 그 따라서 디이비는 보자. 디이비 요각은 어, 에이이비 요거 어, 그래서 다는 음, 요거와 같은 게 디에프씨네요. 각 디에프씨가 되고요. <clears throat> 디이비, 디이비는 D, 어, 비에프디하고 같죠. 각 비에프디. 그래서 요각이랑 결국 요, 요거 빨간색으로 합시다. 결국 최종 요각이랑 요각이 어떻게 같죠? 그래서 마주보는 대각이 서로 같게 돼버리잖아요. 그래서 평행사변형이라는 게 유도가 됩니다.
이거를 어, 자기가 하나하나 정확하게 해봐야 돼요. 따져서. 그래야지 이런 데서는 안 틀릴 수 있습니다. 다음 오른쪽 그림에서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의 두 꼭지점 에이씨에서 대각선 비디에 내린 수선을 각각 이에프를 할 때 옳지 않은 것은 에이에프와 요 길이와 이씨 길이 같아요?
음, 그냥
응? 응, 같아요. 그 다음에 에이에프와 이씨 평행하냐? 네, 평행할 거예요. 왜냐면 에이이, 씨에프가 평행사변형이거든요. 이것도 맞아요. 그 다음에 에이이와 디에프, 에이이와 디에프? 이거는 전혀 상관없어요. 그 다음에 이에이에프, 이에이에프 요각이랑 그 다음에 에프씨이 요각이랑 역시 평행사변형 같습니다. 삼각형 에이비이와 삼각형 에이비이와 그 다음에 씨디에프 요것도 합동입니다. 네, 맞습니다. 어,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에서
동생.
비씨, 아, 대각선의 교점을 각각 피큐라고 합시다. 피큐 대각선. 그래서 에이비씨디의 넓이가 이십팔이에요. 이십팔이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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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를 우선 이십팔이니까 절반을 하면 십사예요. 그거를 네 등분 한 거고 여기도 하나 둘 셋 네 등분 한 거예요. 맞죠? 그러면 이십팔을 총 여덟 등분 한 거예요. 이거 하나당. 맞지? 근데 얘가 한 개, 두 개, 두 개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 요거 하니까 사가 되고 약분하니까 칠이에요. 그래서 이건 넓이는 칠이 나옵니다.
다 좋았는데.
평행사변형과 넓이 내부의 점 P가 주어진 경우가 있습니다. 오른쪽 그림 같은 평행사변형 에이비씨디 내부의 한 점 P에 대해서 피에이비, 피비씨, 피디에이의 넓이를 차례로 십팔, 뭐냐, 피에이비 여기 십이, 피디에이, 피디, 아, 피비씨 팔, 그 다음 피디에이 여기가 십사래요. 요거 두 개 합치니까 이십이였죠? 그럼 요거는 얼마? 십 나오겠네요.
끝.
음.
와, 다 했다.
다음 여기서 잠깐.